이게 페달 밟고 있으면 super articulation 써있잖아요. 이 소리 난 것까지 페달에 다 이런 게 다 들어가 있어요.
아, 아, 진짜요?
네. 뭐 glissando라던가 혹은 뭐 기타 툭툭툭 치는 거 있죠, 어쿠스틱에서. 따다단 다다다단.
불러봐 와서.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와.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연주를 하거든요.
오.
MR이랑 이런 거랑 여기다 마이크 꽂고 전자바이올린까지 멜로디 하면 되게 효과적이에요. 그러니까 기능이 너무 많으니까 어떻게 쓸지에 대한 아이디어도 되게 연구를 해야 되는 거죠.
아. 그러면 그 뮤지컬 팀에서도 사실상 밴드를 쓸 필요가 없네. 그냥 이거 한 대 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저는 초등학생 때 바이엘 상권 하다가 도망갔어요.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 도레미송밖에 기억이 안 나.
음.
도레. 요거.
원래 보통은 막 이렇게 치고 막 왔다 갔다 하고 되게 어색해 하시는데 건반 치실 때 되게 안정적이에요.
아,
여기가 안 <laughs> 움직이시잖아요.
타고났나? 아, 이게 움직이면 안 돼요?
고정을, 그러니까 손목을 약간 고정해 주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건반에 닿는 위치나 아니면은 손목의 위치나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사실 소리 컨트롤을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손목을. 음. 아, 난 그냥 Imagine 치고 싶어.
아, 네. 유명한 곡이죠. <laughs>
존 레논의 Imagine 치면서 노래 부르고 싶어요.
음,
지금 악보를 꺼내셨는데 한꺼번에 세 개를 쳐야 되나요?
원래 풀어치면 어려워요. 근데 이걸 악보를 보지 마시고 제가 뭘 가르쳐 드릴 거냐면 기타 하셨잖아요.
아, 아, 아,
그냥 코드 몇 개를 가르쳐 드릴게요.
아, 네.
네. 사실 손이 크시기 때문에 뭐 이렇게도 치실 수 있는데 우린 굳이 외우기 위해서 1, 3, 5번을 써서 네.
135번.
이거를 양손으로 쳐보시겠어요? 근데 <laughs> 지금 이렇게 치고 계시잖아요.
어,
어깨를 내려서 그냥 이렇게 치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
어.
준비되면 빨리 와서
아, 아.
제가 여기에다가
나 이제 Imagine 마스터. 노래만 부르면 돼, 이제.
그럴싸한 게 뭐가 있을까요? 그다음에
야, 이건 진짜 원맨 밴드네.
직관적으로 그냥 하나의 밴드를 만들어 주시는 거죠.
그냥 피아노라기보다는 entertain 도구네요.
네.
그러니까 좀만 칠 줄 알면 놀 수 있는 방법이 무궁무진하네요. 부를 수 있고 뭐 기타도 연결할 수 있고 뭐 이런 우리 딸 좋아하는 노래 틀어줄 수도 있고 하니까 이거 좋겠네.
예를 들면 예원아, 동요 뭐 좋아해?
예원아 일로 와봐. 우리 Let It Go 불러볼까? 자, 이제 Imagine을 연습할 거예요. Imagine. Imagine은 뭐 너무 유명한 곡인데 요거 지금 띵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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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디딩. 아. <laughs> 아. To have below us the bubbles on the sky, all the people for today. That's night.